던져버려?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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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살찌셨어요.
진짜 앞이 안 보이게 내리네.
장난 아닌데요? 와, 갑자기 이렇게 내리냐? 선생님 오늘 칼퇴?
누구세요?
나 태워주면 안 돼? 장난 아님, 비.
진짜 맞아.
아니, 나 태워줘. <laughs> 나 오늘 태워줘, 제발.
엄마, 나 이거 다 먹는다. 치즈 넣었어?
치즈 넣은 게 좋아, 안 넣은 게 좋아?
안 넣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?
아침에 찍을 겨를이 없어가지고 이제야 영상을 찍는데, 일단은 제가 어제 이별을 했어요. 뭐 싸워서 이런 게 아니고 각자 이게 어른들의 사정으로 어쨌든 서로 좋게 좋게 합의하에 어쩔 수 없이 이별을 했습니다. 얘기는 말하자면 길고요. 되게 특별한 케이스여가지고 이게 이별했다 하기도 좀 암튼 어쨌든 그래서 이별을 했어요. 나 수염 났냐? 이거 뭐야? 암튼 이별했고 씨발. 보시던 분은 아시겠지만 대충 눈치챘겠지만 제가 남자친구랑 있을 때는 이제 영상에 음식만 찍고 먹는 거는 따로 안 찍었었어요. 그게 다 남자친구랑 먹었던 거고. 제가 유튜브 하는 걸 말 안 했거든요. 뭐 다른 사람들이야 뭐 채널명 알려주진 않았지만 어쨌든 밥 먹을 때 신경 안 쓰니까 그냥 먹는 거 찍고 그랬었는데 남자친구 앞에서 뭔가 부끄러워가지고 먹는 거를 찍기 좀 그렇더라고요. 아무튼 그래서 남자친구랑 먹을 때는 영상도 안 찍고 그랬었는데, 아, 얘기를 왜 했지? 씨발. 이 얘기를 왜 했지? 아무튼 그래서 앞으로는 먹는 거 안 찍는 일이 없겠네요. 유튜브나 열심히 해야겠다. 존나 할 것도 없는데. 하... 씨발. 아니 근데 왜 입맛은 존나 짜증나게? <laughs> 배고프네. 배고프다. 씨댕 짜증나. 아씨. <laughs> 씨발. <laughs> 존나 사랑했다. 짜증나.
예. 어제 거랑 들어간 제가 아는 이마트 오렌지랑 50이요. 그거 삭제. 예.
음. 우리 층만 나간 건가?
붙어진 데는 일어나는 거. 저희 일해야 되는데.
인터넷 안 되면 어차피 못 하잖아요.
핫스팟을 해야지.
아, 되나? 어, 켜졌어요? 어, 되네.
난 태생이 흙수저인가 봐. 20만 원짜리 오마카세 먹고 병 걸렸어요. 두드러기 났어. 웬일이야. 뭐 알레르기 있나 봐.
이것저것 비지찌개, 오이고추.
오이가 쓰다?
뭐 있어?
응. 응. 아이씨.
깻잎 맛있잖아.
깻잎 맛있어. 네. 비지찌개인데 고기가 별로 없는 것 같아. 이건 김치고 이건 이게 고기네. 어우, 이런 껍데기 너무 좋아.
밤이 되니까 또 눈물이 나네요. 내 눈물이에요. 진짜 족같다.
잘 먹겠습니다. 계란 이거 소금 쳤지? 안 쳤어. 안 쳤어? 나 소금 안 친 게 낫더라. 안 맵네.
이렇게 더.
맛있네. 밥만 잘 먹더라. 죽는 것도 아니더라. 눈물은 묻어둬라. 당분간은 일만 하자. 아, 근데 고기가 없어? 아, 있다. 와우.
제가 싸워서 헤어진 게 아니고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헤어진 거거든요. 그래서 더 슬픈 것 같아.
화면 진짜 크네.
작은 것도 섞였는데 그래도.
맛있네.
이거 천천히.
어우, 무거워. 아니. 이거 짱 크죠? 너무 심심하다. 연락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진짜 심심하네요. 허전하다, 허전해. 그렇다고 막 누굴 만나고 싶진 않아요. 그냥 있다 없으니까 허전한 것뿐. 어떻게 말 한마디에 이렇게 남이 돼버릴 수가 있을까. 씨발. 금요일이라 술 땡기는데 내일 약속 있어서 그냥 참을게요.
옥수수 나만 이렇게 많이 먹어요? 아, 하루에 진짜 몇 개를 먹는지 모르겠네, 진짜. 왜 이렇게 맛있냐? 응?
아, 왜 이렇게 밤만 되면 자꾸 생각나고 눈물이 나냐, 짜증나게. 눈물을 흘렸으니 옥수수 좀 먹어야겠어요.
55.1. 오호.
제가 요즘 먹는 거에 비해 살이 안 찐다는 느낌이 요 근래 많이 들더라고요. 보니까 그때 이거 협찬받은 거 이거 먹고 진짜 하루에 똥을 진짜 많이 싸거든요. 이거 하루 한 포 먹어요, 요즘에는. 근데도 엄청 똥 잘 싸고 아, 이거 좋은 것 같아. 근데 이거는 좀 비싸서 딴 제품을 사볼까 생각 중이에요. 차전자피 들어간 거, 가르시니아 뭐 이런 거 싼 것도 있으니까 한번 사보고 그거 효과 없으면 뭐 어쩔 수 없고. 어쨌든
이거 엄마가 몰래 숨겨둔 과자인데 내가 다 먹어도 되겠지? 엄마 미안해. 바나나 킥은 이 가루가 개맛있거든요.
음.
2시간 뒤에 약속 있어서 나가야 되는데 아씨, 배고프네. 못 참겠어. 비지찌개 밥 좀 말아 먹어야겠어요. 아하. 반찬이 맨날 똑같네.
네, 감사합니다. 근데 다행히 우리 막 보고 쓰고 있어가지고 막 내가 뭐 다치고 막 이런 건 아니야.
아.
다른 사람들 뭐 그러려니 하잖아.
응.
한국인 똑똑한데.
닭다리 하나씩. <laughs> 너가 양념 먹고 내가 후라이드 먹을게. 이야, 맛있겠다.
이거 대단한 거 같아. 어떻게?
아,
아니 근데 진짜 마스크를 안 진짜 거짓말은 우리는 약간 정말 사귀는 이제 내 친구들이 이렇게 틈틈이 넣은 거지 지원부를.
응, 응. 응.
아, 본인은
아, 근데 알딸딸하다 벌써. <laughs> 500 한 잔 먹고.
넘어지지만 마.
<laughs> 우리 그때처럼 넘어지지만 말자.
<laughs> 심지어 그것도 기억 못했던 거 알지? <laughs> 넘어지
존나 엉켜가지고 둘이. <laughs>
일어나지 마. 대가리가
둘 다 길바닥에 누워가지고.
이라고 하잖아? 근데 5년 차
응. 미친 거야?
사람들이랑
나 완전 울었지.
야, 그렇게 말하지.
나 존나 쳐울었어. 진짜 출근하면서도 울고.
야, 나도 존나 쳐봐.
아, 아 그래?
나 커피가 다 야, 왜 슬퍼?
눈물이 그냥 나. 근데 뭐 어쩌겠어, 씨발. 치킨이나 뜯을 수밖에 없지 뭐. <laughs> 그건 진짜 좀 아닌 듯? 아, 근데 좀 그렇다 진짜. 근데 이 와중에 맛있겠다.
그렇지?
맛있어?
응.
짠 할까요? 짠.
아, 맛있어. 익힌 거 같아.
맛있다. 맛있는데? <laughs> 초생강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. 어, 존나 징그러. 안녕하세요. 아, 누가 나.
어, 지금 너무 너무 정말 그냥.
아, 귀여워.
아랑이 이게 있죠? 아, 아니 앉아봐.
아롱이.
앉아.
<laughs> 아롱이.
손. 봐봐, 그지?
아이고, 손도 하네. 아이고, 귀여워.
손, 손. 아롱아 손. 아롱아 손. 손. 손 진짜 원래 진짜 잘해. 손, 손.
<laughs> 아이고.
옳지. 코. 코.
너가 들이대는데 그냥? <laughs> 너 그냥 코를 끼는데?
아이고, 너무 먹고 싶어요.
너가.
<laughs> 코.
아이고.
봐봐. 아롱이 코.
아롱아, 손! 손!
얘 진짜 잘해 원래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살찌니까 그만 먹을까? 아이고, 기뻐.
코.
소맥이야, 소맥잔? 나 소주만 조금만.
소주 먹을까?
감사합니다. 어우, 담배는 안 피지만 이거 하트 모양 한번 진짜 펴보고 싶긴 하네.
우월링이 약간 중국어로 워아인이랑 이런 거 비슷해.
우린? 아.
나는 모르겠거든? <laughs> 그렇대.
<laughs> 아, 그런 거야? 아.
그래가지고
와이니.
5년인가? 내가 중학교 아니 중학교 어학연수.
세상에 민초송이 이거.
야, 아니 내가 이거
아, 이거 민초송이 이거 민초 먹냐?
나 겁나 좋아해.
너 민초 좋아해?
나 완전 개 좋아해.
<laughs> 야, 맛있다.
알겠지? <laughs> 맛있지?
나는 솔직히 민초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는데 맛있네. 최고인데?
음악 앉아.
아, 너무 웃겨. 아.
이들의 마지막 페이지. 야, 이거 너 춤 알아?
이게 라일락 춤 아니야?
그치? 이런 결말이 나를 뭔 느낌이야 저게?
아이유다, 아이유.
알겠네.
빠라바라바라 빰빰 빠라바라빰 눈 딱 감고 나카 아, 딱딱딱딱딱 나카 우우.
네.
별로.
어쩌라고. 아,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었다. 아, 이렇게 술과 친구로 사랑은 잊을 수 있어요. 이별하신 분들 모두 화이팅!
오늘은 열심히 편집이나 하려고요.
어제 친구네서 마이크 쓰고 재밌어가지고 나도 사봤어요. 와우. 삥꾸삥꾸색.
전원이 켜졌습니다.
어우, 목청도 좋으시네.
전원이 꺼졌습니다.
14,900원으로 집안에서 심심하신 분들 사서 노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Good. Yummy yummy yummy.